안녕하세요. 청사초롱 불 밝혀라에서 라이브 세션 5인조 이끌고 있는 음악 조감독 김슬기입니다. 지금 우선 5인조는 여기 여기 이렇게 숨어 있을 거거든요. 탐방을 하러 가볼까요? 여기에 계신 음악 조감독 정지연 선생님과 함께 여기서 있고요. 이쪽을 따라오시면 <laughs> 이 커튼 뒤에 이렇게 연주자들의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클라리넷과 색소폰을 불어주시는 홍준표 선생님 계시고요. 마이크를 통해서 제가 지휘를 주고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대아쟁이라는 악기가 있고요. 아쟁이라는 악기는 매 곡이 끝날 때마다 튜닝을 해줘야 돼서 굉장히 수고로운 일을 함께 이제 감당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연주자들과 함께 진행하는 청사초롱 불 밝혀라 많이 관람해 주세요. 감사합니다.